어, 오늘은 어디를 할 거냐면 명제의 그 새로운 것들을 배울 거야. 그러니까 명제가 있는데 이것의 역, 대우 이렇게 있잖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이제 고민을 해볼 건데, 명제의 역은 어떻게 될 거냐면 P이면 Q이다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 이, 이 명제, 이 명제에서 역이라는 것은 바꾼다라는 거야. 오케이? 무엇과 무엇을 바꾸냐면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걸 뭐라고 할 거냐면 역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Q이면 P이다 라는 거 있잖냐? 얘를 무엇이라고 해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두 개의 사이의 관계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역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이렇게 역이라는 게 있어. 그리고 어, 대우명제라는 것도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만 배울 거야. 대우명제는 뭐냐면 가정과 결론을 바꾸고 각각을 부정하는 거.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한번 써봤더니 이렇게 되겠네요. 가정과 결론을 바꾸면 Q이면 P이다 라는 게 될 건데 여기에 각각을 부정하면 not이라는 기호가 붙겠지. 오케이? 얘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대우명제가 되겠습니다. 서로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대우의 관계에 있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러면 이 명제의 역도 있겠지. 이 명제의 역은 어떻게 됐어요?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거. 가정과 결론을 바꾸면 not P이면 not Q이다 라는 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될 거냐면 이렇게 바꾸어 줄 수 있어요. 얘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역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고, 이렇게 이 서로의 관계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대우명제의 관계에 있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가정과 결론을 바꾸면 역이고, 가정과 결론을 바꾸고 각각을 부정하면 대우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면 이렇게 이제 있을 것 같아. 어, 이렇게 해볼게. X는, 엑스와이는 영이면 X는 영이고 Y는 영이다 라는 거지. 그러면 이것의 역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의 역은 어떻게 되겠어요? 역은? 역은 어떻게 되겠습니다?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거지. 그럼 X는 영이고 Y는 영이면, 이면 이렇게 화살표 나타낼게요. 엑스와이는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걸로 나타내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대우명제는 어떻게 되겠어요? 대우명제는?
대우명제는 무엇을 하고 이렇게 가정과 결론을 바꾼 다음에 각각을 부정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각각을 부정해. 그러면 x는 영이다를 부정하면 영이 아니고 뭐가 돼요? 이거는 또는이 돼요. 그리고를 부정하면 또는이 된다라고 했어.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y는 영이 아닙니다 라는 게 될 건데, 이거면 x는 영이 아니거나 y가 영이 아니면 이제 우에 걸 부정하면 뭐가 돼요? 엑스와이는 영이 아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대우명제가 될 거야. 알겠어요? 어떻게 바꾼지 알겠지? 그렇게 막 어려운 게 아니지 않냐? 가정과 결론을 바꾸면 여기고, 가정과 결론을 바꾼 다음에 각각을 부정하면 대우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참과 거짓 관계를 얘기해 줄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혹시 혹시 P면 Q이다가 참이에요. P면 Q이다가 참이야. 참이면 이게 두 줄로 쓰던가 참이에요. 그러면 얘가 참인 명제야. 그럼 무엇을 만족하냐면 이것의 진리집합 P하고 이것의 진리집합 Q를 비교해 봤더니 이러한 포함관계가 성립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렇지. 그랬더니 우리가 무엇을 구해볼 거냐면 대우명제를 구해볼 거예요. 대우명제를 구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이 명제는 not Q이면 Q가 아니면 not P입니다. 이게 된다는 거지. 각각 가정과 결론을 바꾸고 각각을 부정하면 대우명제가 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 그러면 봐봐. 이거 있잖냐. 이것을 이제 바꿔줄 거야. 각각을 뭐 하면? 여집합을 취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포함관계가 바뀌지. 우리가 이거 배웠잖아요, 집합에서. 그지? 잘 쳐다봤더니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돼요. 진리집합의 관계는 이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그럼 원래 명제가 참이었으면 모두 참이 되는 거예요? 대우명제도 참이에요. 오케이? 그렇지? 이 가정이 결론에 들어가니까. 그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무엇과 무엇이 일치합니다 라는 거냐면 원래 명제와 원명제하고 명제와 무엇이 대우명제가 명제의 참거짓은 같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원명제하고 원래 명제하고 그것의 대우명제의 참 거짓은 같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명제가 거짓이야. 그럼 대우명제도 뭐가 되는 거예요? 거짓이 되는 거예요. 원래 명제가 참이야. 그럼 대우명제도 뭐가 되는 거예요? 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원명제를 구하기 어려울 때 대우명제가 참이야. 그럼 원래 명제도 뭐가 되겠습니다? 참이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요? 우리 참거짓을 따질 때 한 가지를 더 따져줘도 상관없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원래 명제를 따지기 힘들 때는 무엇을 통해 구해주겠습니다? 대우명제를 통해 구해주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음. 그러면 이제 봐보자. 이 밑에 문제를 해볼게. 어, 역과 대우를 말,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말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지? 그렇지? 그러면 x는 영이고 y는 영이면 엑스와이는 영이야? 이거 맞나? 이 영이면 무슨 얘기야? 이게 똑같은 얘기가 있지? 이게 똑같은 얘기가 뭐예요? 곱해서 영이면 x가 영이거나 또는 y는 영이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어, 그러면 또는의 개념은 뭐야? 얘만 영이고 얘가 영이 아니거나, 얘가 영이 아니고 얘가 영이거나, 둘 다 영이거나, 이 세 가지였잖냐? 그렇지. 또는은 얘만 성립하고 얘가 성립하지 않거나, 얘가 성립하지 않고 얘가 성립하거나, 아니면 둘 다 성립하거나. 오케이? 그럼 둘 다 성립하는 경우는 얘잖아. 포함 관계가 어떻게 돼요? 이게 여기에 포함되지. 이게 여기에 포함이 돼, 포함이 돼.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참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 명제는 무엇이 돼요? 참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대우명제는 어떻게 될까? 대우명제는 봐봐. 이거 아니다 라는 걸 따지기 쉬워, 어려워? 이거 어렵지? 이거 어렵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우명제의 참거짓을 따지기 힘들어. 그러면 무엇을 통해 따져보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된다고? 원래 명제를 통해 따져도 충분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원래 명제는 엑스, 와이는 영이면 x는 영 그리고 y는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지. 근데 엑스, 와이가 영이면 뭐라고 했어요? x는 영 또는 뭐가 됩니다? y는 영인데 이게 여기에 포함이 돼요? 안 돼요? 안 돼. 뭐 때문에? 얘가 영이고 y가 일이면 반례를 찾을 수 있지? 반례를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반례는 x가 영이고 y가 일이야. 그럼 곱했더니 영이 되는 거 맞지? 근데 둘 다 영이 되는 건 맞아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그래서 이 명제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거짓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될 거고, 그러면 대우명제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이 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명제의 참거짓을 따지기 힘들 때는 무엇을 구해서 대우명제를 구해가지고 참거짓을 따질 수 있습니다. 라는 거지. 오케이? 이 명제의 대우명제는 얘잖냐?
원래 명제, 대우명제가 있고 이 명제의 대우명제는 이거지? 서로 대우의 관계에 있으니까. 그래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포함관계가 어려울 때 이렇게 너무 뭐가 아니다라는 거의 관계로 표현되어 있을 때 따지기 힘들거든? 그러면 뭐 이다라는 걸 바꿀 수 있잖아. 대우명제를 통해서. 그렇지. 이거를 통해 참거짓을 알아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우리가 참거짓을 구하는 또 다른 방법을 배운 거예요. 오케이? 참거짓을 구하는, 어, 참거짓이 구하기 어려울 때 이런 방법을 구해서 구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그래요? 그러면 그 다음도 봐봅시다. 어, 우리가 이제 대우명제까지 했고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을 할 거예요. 오케이? 이게 이제 뭔지 너희들이 잘 봐봐야 돼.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 어, 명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참인 명제예요. 명제에서 가장 중요한 명제는 참인 명제, 참인 명제. 오케이? 거짓인 명제는 우리한테 크게 중요하지 않을 거 아니야. 거짓인 거를 굳이 연구할 필요는 없겠지. 그렇지? 참인 명제만 연구할 거 아니야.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어, 조건을 가지고 명제를 만드는데 조건을 가지고 명제를 만드는 게 P이면 Q이다 라고 해서 참인 명제를 줄 수 있어요. 어, 이건 좀 다른 색깔로 쓸게. 중요한 거니까. 참인 명제가 있어요. 이렇게 참인 명제, 참인 명제가 있어요. 이게 중요한 사실이야. 어떤 참인 명제가 있는데 이때 이 P랑 Q 사이의 관계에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라는 게 이 어떤 조건에 대한 이름이에요. 오케이? 그럼 봐봐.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게 포함관계가 어떻게 성립하는 거냐면 이렇게 성립합니다. 라는 것을 알아. 이거의 진리집합이 P고 이것이 진리집합이 Q면 참이면 이렇게 포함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Q 안에 P가 들어있습니다. 라는 게 되어 있어요. 뭐 같을 수도 있겠지. 그렇지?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써볼 거야. P이면, 음, P는 Q이기 위한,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에요? 이게 그, 이, 여기에서 얘기거든. P는 Q가 되기 위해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 이 Q가 되기 위해서 여기 들어가기 충분하지? 여기 들어가기 충분해. P가 Q에 들어가기 충분하잖냐? 그래요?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라고 하냐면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요. 오케이? 이럴 때 충분 조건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리고 Q는 P이기 위한 어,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Q는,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면 Q가 P가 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이 사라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필요해. 뭐가 조건이 더 필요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필요 조건이라고 불러요. 오케이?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어떨 때가 있냐면 이 피큐가 완전히 같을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성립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성립할 때 P가 이 양쪽으로 같을 때 있잖아. 양쪽으로 참일 때 있단 말이야. 어. 우리가 이걸 완전히 알고 있을 때, 이럴 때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P가 Q이기 위한 둘 다 성립하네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요. 그럼 무엇도 성립할 거냐면 Q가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해줄 수 있겠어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명제에서 이렇게 붙여주더라라는 거예요. 참인 명제에 대해서 이렇게 붙여주더라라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거 외울 때 이렇게 외워. 이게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한 거야. 주충 바필 이렇게 외워요. 실제로 있는 거예요. 사자성어인데 <laughs> 실제로 있는 건 아니에요. 주는 것은 주는 것은 충분 조건, 받는 것은 필요 조건이에요. 주는 것은 충분 조건, 받는 것은 필요 조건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주는 것은 충분 조건, 받는 것은 필요 조건. 이렇게 너희들이 외우세요. 이게 실제로 외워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라서 너희들이 외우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오케이? 그럼 밑에 문제들을 한번 봐보자. 이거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지? 어려운 건 없어요. 문제를 풀 때 조금 어려울 뿐. 당연히 문제를 풀 때 왜 어렵냐면 P라는 조건하고 Q라는 조건이 다양하게 등장할 거 아니야. 그렇지? 부등식이 나올 수도 있고 추익성이 나오는 게 집합이 어떤 집합이든 다 나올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오케이? 집합은 어떤 거든 다 표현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 이제 봐보자. 어, 무슨 조건인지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네요. 음, P라는 것은 X가 뭐보다 커요? 사보다 커요. Q라는 것은 X가 뭐보다 커요? 팔인데 사보다 커요. 오, 이거 양쪽으로 성립하지. 그렇지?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양쪽으로 성립하는 건 뭐였어요? 필요 충분 조건이었어요.
그래요? 그 다음에 이 번 봐보자. 이 번은 얘가 이제 육의 배수니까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이렇게 되겠지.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럼 이 포함관계가 어떻게 돼? 요렇게 쏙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P면 Q이다. 이게 참이 되겠네요. 참이 되겠네. 이렇게 참인 명제가 나오면 P는 Q, 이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얘는 주는 놈이지? 주는 놈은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얘는 무슨 조건이 돼요? 충분 조건이 돼요. 오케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될 거야. 그 다음도 봐봅시다. 삼 번 봐보자. 삼 번을 봤더니 이게 해집합이거든. 해집합. 그러니까 이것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이랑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런가? 그 다음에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삼만 있네요. 포함관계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 그럼 무엇이 참이 되는 거예요? Q이면 P이다가 참이 되는 거지? 그래요? 그러면 P는 받는 놈이네? 그러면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화살표를 받는 거니까. 그 다음 봅시다. 이제 밑에 문제는 다 쉬워지잖아. 봐봐. 음, 실수가 되는 건데 A제곱, B제곱이 영이면 이거는 뭐가 돼요? A도 영이고 이고 B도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근데 얘는 A는 영 또는 B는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Q는. 그럼 이 포함관계는 이렇게 되는 것은 우리 방금 전에 했잖냐. 방금 전에 여기 앞에 문제에서 했지? 그럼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 돼요? 주는 거니까 충분 조건. 주충법배. 오케이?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봐보자. 어, 절대값을 줬는데 절대값 두 개를 줬더니 더했더니 영이래. 그럼 이게 영보다 크거나 하고 해도 영보다 크거나 났잖아. 절대값은 영보다 크거나 났고 영보다 크거나 났지. 그러면 두 개 영이 됐다라는 것은 둘 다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A는 영 그리고 B는 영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거는 뭐야? A 플러스 B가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면 A도 영이고 B도 영인 거는 여기 포함된가?
A도 영이면 B도 영이면 여기다 대입했더니 성립해요? 성립하지. 그렇지? 그런다고 해서 여기 일 마이너스 일이 여기서 돼요? 안 돼요? 안 되네. 그럼 포함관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성립하겠네. 그러니까 이거는 화살표가 이렇게 되겠지. P면 Q이기 위한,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에요? 주는 거니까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이렇게 부는 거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에요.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알겠어요? P는 Q이기 위한, 이게 이제 중요해. P는 Q이기 위한. 다음 봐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문제가 주어져 있거든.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 위에 조건들이 있는데 P가 P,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 P이면 Q이다가 무엇이 돼야 돼요? 참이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P라는 조건을 좀 정리를 해봐야겠네. P라는 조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것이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이렇게 쓸 수 있네. 근데 x는 어떻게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일이 이것보다 a 플러스 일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수직선상에 나타내봤더니 어떻게 되는 거냐면 a 마이너스 일부터 뭐까지냐면 a 플러스 일까지다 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 이 범위가 어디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뭐까지? 삼까지 사이의 범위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게 참이 되려면, 참이 되려면 Q 안에 P가 쏙 들어가야 되거든. 그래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성립하는 거냐면 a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뭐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러면 a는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겠네요. 그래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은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삼보다. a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되네요. 그러면 결국 a는 어떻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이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여기 들어가는 정수는 뭐가 돼요? 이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사인데 하나 더 더하지? 어, 총 몇 개가 있겠습니다? 다섯 개가 있겠습니다. 이에서 마이너스 일 빼서 하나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음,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그 다음도 봐봅시다. 우리가 뭐 다는 안 해도 할 수 있는 것까지만 좀 해보자. 다 끝낼 수 있겠는데 여기까지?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봐봅시다. 어, 정의, 증명, 정리라는 게 있어요. 뭐 이런 게 있더라라는 너희들이 알아놓으면 돼. 정의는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정한 문장. 말 그대로 어, 정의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정삼각형이라는 걸 하잖냐. 정삼각형은 뭐, 뭐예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에요. 그래요? 이걸 정삼각형이라고 불렀어요. 어. 뭐 증명이면 어떤 명제가 참임을 증명이 보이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어떤 조건들을 쭉 이어서 설명하는 것 있잖냐? 그게 이제 증명이 되는 거야. 정리는 증명된 명제 중에 기본이 되는 명제예요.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은 뭐냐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잖아. 근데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에서 무엇이 되면 여기에서 뭘 내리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뭐예요? 이등분 됩니다. 라는 거 있잖냐? 이런 게 뭐가 돼요? 정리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게 좀 애매해. 우리가 정의라고 해놓은 것은 가장 대표되는 값이고 정리라는 것은 그 중에 여러 가지 성질 중에 하나야. 이등분 삼각형의 여러 가지 성질 중에 하나 중에 하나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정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맞아요. 그게 우리가 수학자들이 결정을 해놓은 거야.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나름대로 정리들 중에 우리가 결정해 놓은 거, 이거를 명확하게 정한 거다라고 결정해 놓은 거 있잖냐? 이것을 정의라고 부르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뭐 이것에 대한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가끔 나와요. 시험에. 한 삼 년에 한 번. 모든 학교가 그런 건 아니야. 시험지를 쳐다보다 보면 한 삼 년에 한 번 정도 보이나? 좀 이런 느낌? 사 년에 한 번 정도 보이나? 좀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내가 넣어놓은 것 뿐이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거라서 나름대로 이제 중요한 건 아니고 이런 뜻을 알았으면 해서 넣어놓은 거야. 그 다음 삼 단 논법을 해보자. 삼 단 논법은 이거야. 말 그대로. 봐봐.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삼 단 논법은 많지 않냐? 그러니까 나는 사람이다. 사람은 죽는다. 고로 나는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잖냐? 이런 게 실제로 삼 단 논법인 게 맞아요. 오케이? 뭐 언제 이게 기한이 안 정해져 있을 뿐 죽는 건 맞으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P면 Q이다 라는 게 참이야. Q이면 R이다 라는 게 참이에요. 그러면은 무엇이 성립하겠습니다? P이면 R이다 라는 게 성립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P는 Q의 부분집합이고 Q가 R의 부분집합이면 P는 R의 부분집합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포함관계로 나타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삼 단, 삼 단 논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오케이? 성태야, 정신 차려. 응. 그럼 이제 봐보자. 항상 참인 명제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거든. 항상 참인 명제. 그럼 한번 구해보자. P면 Q이다 라는 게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얘가 항상 같은 명제가 있었지. 어떤 명제가 같은 명제야? 대우 명제가 같은 명제였어요? 어, 이게 참이야. 그러면 Q이면 뭐다? not R이다 라는 게 참이 되겠지. 그래요? 그러니까 not Q를 부정하면 뭐가 되는 거니까? Q가 되는 거니까. 그래요? 그러면 Q이면 not R이다 라는 게 성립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다 적어보는 거야. 참인 명제를 싹 다 적어보는 거야. 첫 번째는 뭐가 있었어요? 이 조건에 주어진 P면 Q이다가 있고, 또 대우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가 있겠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참인 게 R이면 not Q이다가 있고, 그 다음 이것의 대우명제 Q이면 not R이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연결해서 어떤 게 있어요? P면 not R이다가 있고 R이면 not P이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한테 이렇게 여섯 가지가 참입니다 라는 걸 구할 수 있더라 라는 게 주어진 거예요. 원래 명제하고 연결된 명제가 있는데 이게 삼 단 논법으로 뭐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연결될 수, 이 두 개가 연결돼서 얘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지. 그렇지? 이게 삼 단 논법이고, 참인 명제를 구할 때는 어떤 명제 또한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우 명제 또한 참이 되겠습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케이? 응. 그 다음 봅시다. 너무 많은 걸 하냐? 보자. 여기까지 하면 실제 명제가 끝나. 명제라는 단원, 우리가 이제 명제라는 단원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명제라는 단원이 실제로 두 파트로 나눠져 있거든. 한 파트가 명제, 말 그대로 명제야. 두 번째 파트가 절대부등식이라는 두 가지, 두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어. 센이. 그래서 앞 파트가 끝나는 거야. 오케이? 아니, 그래도 여기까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저번에 너희 시험 안 봤지? 요 앞부분. 모든 어떤 시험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지? 우리 시험 안 봤잖아, 여기. 여기까지 봤잖아. 조건까지 봤잖냐? 그래요? 모든 어떤이랑 역, 대우, 필요 충분 조건?
뭐 이 정도는 넘어가도 되는 건데. 시험 볼게요, 다음 시간에. 오케이. 그 얘기는 안 나갈게. 다음 시간에 나갑시다. 그, 너희 틀린 거 좀 고쳐.